고베라 중찬단이 또 다른 단이 고베라가 있었나요? 오늘 단복이 새롭게 장만하셨죠? 그렇죠? 다른 교회 고베라 중찬단인 줄 알았어요. 라고 아마 담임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제가 점심을 먹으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하고 가만히 묵상해 봤어요. 여러 가지 반찬이 나오는데 여러 가지 반찬의 맛이 다 다르더라고요. 맛있으셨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들으며 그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주영 목사가 선포하는 말씀이 맛있게 여러분들의 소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들 묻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씨앗, 뿌리는 씨앗, 그것에 대해서 비유적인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어떻게 옥토와 같이 밭이 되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가시덤불입니까? 아직도 바위에 떨어진 씨앗입니까? 말씀해 보세요. 아, 그냥 들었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지난주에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까? 말씀 앞에요. 믿음의 성도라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면 말씀으로 인하여 깨지고 말씀으로 인하여 새롭게 되고 말씀으로 인하여 새 힘 얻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듣는 믿음 앞에 서는 성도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는 아주 맹목적인 그리고 엘리트적인 그 삶을 산 줄 압니다. 오늘 바울은 오늘 말씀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바로 5절 말씀처럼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완벽한 존재였어요. 누가 바울 앞에 서기만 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에 있어서 아이고 명함도 못 내미네요, 이런 수준의 그 과정을 지낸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갖고 있는 것에 있어서 지난주에 제가 설교한 것처럼 예수님의 만남을 통하였습니다. 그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며 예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것에 온전한 은혜가 있음을, 그 사명이 있음을, 그 모든 여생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 10년 이상 하시는 분들 대부분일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그 기도, 여러분의 그 말씀, 하나님이 다 바라보시면 여러분 마음 중심 가운데 지금도 흔들림은 없습니까? 지금도 여러분의 모습, 예배자의 모습, 믿음의 삶을 바라보실 때 은혜 줄만한 것으로 줄만한 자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전 계속해서 이 설교를 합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듣는 자로서, 묵상하는 자로서 내가 그것에 대해서 기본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지도 실천하지도 않았구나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풍자가 있었어요. Sunday Christian. 주일만 거룩합니다. 주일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주일만 성경 말씀 보고 주일만 기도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을 빗대어서 Sunday Christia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렇습니다. 편안하게 우리는 예배 생활합니다. 그렇죠? 예배에 빠지게 되어지면 예전처럼 아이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불안 속에서 합니다. 아이고 죄송스럽게 합니다. 근데 진작 오늘날 믿음의 성도들은 주일날 빠질 수 있지. 아, 근데요, 새소망교회 성도님들은 저에게 문자가 옵니다. 목사님, 제가 주일날 이래 이래해서 빠지게 됩니다. 항상 끝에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직도 그래도 이런 분이 계시는구나. 아직도. 여러분, 삶의 변화 속에서, 삶의 삶 현장 속에서 우리는 이 핑계 저 핑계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놓칩니다. 예배, 삶을. 바울은 항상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근데 그 존재를 거부했던 그 일상이었습니다. 그 삶이었습니다. 근데 다메섹에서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이야기, 그분이 하는 모든 것들이 믿어지기 시작했어요. 그 예언됐던 말씀이 기억되었습니다.
그 삶이 회개의 삶으로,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 우선 주님 말씀에 그 사명을 전하는 삶으로 변화되겠습니다. 우리의 일상 삶도 늘 변화되고 회복되고 거듭난 믿음의 삶이 되어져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이 말씀하고 있어요. 3장 1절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에게는 안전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말씀 1절입니다. 우리의 영이 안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영은 누구를 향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림에, 말씀을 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내 생각이 낮춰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강조하잖아요. 경건의 삶을 사십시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루의 첫 시간, 마지막 시간에 기도와 그 모든 것도 주님을 찬양하라고. 바울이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그 삶의 여정 속에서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묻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것만큼은 철저히 지키는 여러분 경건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시는 분, 장소를, 그리고 하루에 몇 장 몇 장 읽으시는 분, 내가 하루에 모든 만나는 사람 중에 10사람의 주의 복음을 전하는 분, 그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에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기도 가운데 나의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아십니다. 그렇다면 내가 인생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중심을 사는 것에 있어서 지식적으로, 이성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내 중심 성령께서 이렇게 이렇게 네가 기도하고 이렇게 이렇게 말씀 묵상하며 아멘 했던 그 모든 것들에 있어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을 행함에 기쁨을 누려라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 말씀이 어디서 나오냐면 8절 말씀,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한 것처럼 우리는 예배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핑계를 대야 된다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은 안다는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거는 하나님 말씀, 믿음밖에 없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삶에서 누려지는 것, 상황적인 것, 그리고 세상적인 것 아무것도 아니더라. 여러분, 바울은 참된 행복을 찾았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참 행복을 느꼈어요. 우리는 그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늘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하나님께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말씀 앞에 순종할 때 내 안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해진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 받는 성도일 줄 믿습니다. 바울은 하루하루가 은혜 받기를 계속해서 몸부림쳤다라는 것이에요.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데, 오늘도 만나는 모든 이에게 예수님을 증거해야 되는데, 우리는 삶의 끝자락, 기도하는 10분, 말씀 두 장 읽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받으면 어떻습니까? 기도가 몇 시간이 흘러도 밖에서 전도함에 있어서 어떠한 고초를 당하고 수치함을 당해도 내 안에 기쁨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도 이 예배 드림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경건한 삶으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참된 행복임을 여러분의 삶에 증거 있는 증인된 은혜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세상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는 가장 먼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대상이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대상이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라는 것은 곧 무엇입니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구원에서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또 자기의 인간적인 것들을 신뢰하게 되면 자기를 자랑하는 교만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지식과 지혜를 자랑하고 부와 명예를 과시하고 학벌이나 건강을 자랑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했는데 주님과는 상관없이 자기를 높이는 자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자기를 자랑하는 유일한 존재는 누굽니까?
아니에요. 사탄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주는 사람이. 너가 정말 잘나. 너밖에 없어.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은 너밖에 없어. 네가 해야지, 네가 해야지. 다른 사람은 없어. 여러분, 이 얄팍한 사탄의 유혹에 우리는 쉽게 빠져요. 우리는 하나님의 중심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신을 자랑하는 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사탄에 미혹될 수 있어요. 오늘 주일 예배 설교 여러분 들으셨죠? 낮아지고 낮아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세 번째는 또 자기의 인간적인 것들을 신뢰하면 마음이 부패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4절에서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인간적인 것을 신뢰하는 것은 불신자들이 지닌 삶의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자기 자신을 신뢰하게 되면 불신자들과 다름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구원과 의의 본체가 되시는 예수님만을 신뢰하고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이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만 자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울은 배설물로 여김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도 한번 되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 안에서의 그 배설물이 뭘까? 정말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건 뭘까? 내가 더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지라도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만큼은 뭡니까? 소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필터합니다. 아, 이 말씀은 부담되고, 이 말씀은 할만하고, 저 말씀은 내가 다음에 하면 되고. 그렇죠. 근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 안에 성령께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이것이 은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깝게 될 수 있고 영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버릴 것은 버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았으면 그것을 잘 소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영육간에 우리는 강건해지기 위함입니다. 그 영육간의 강건해짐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은혜 하나님 되심을, 오늘도 나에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육체가 쇠해지면 어떻습니까? 분별하지 못해요. 육체가 쇠해지면 바로 걸을 수 없어요. 육체가 쇠해지면 모든 것들이 헛된 것으로 마지막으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영육간의 강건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의 모든 삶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사랑을 만끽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무엇인가를 구할 때, 그렇죠? 예수님을 온전히 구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얻는 것이 곧 뭡니까? 모든 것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바울이 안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그 바울의 삶의 여정이 늘 은혜임을, 늘 하나님의 그 사랑의 증인된 삶을 사는 것처럼 내가 더 예수 닮기를, 예수님 말씀대로 그 신앙의 삶을 배우며 닮아가는 우리의 경건한 모습이 있을 때 오늘 이 말씀의 비밀, 그 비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세상 것 가운데 가장 행복으로 여김을 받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흔들림 없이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까? 이 말씀이 나를 향함을, 나를 변화시키시기를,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믿는 성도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낮아질 수 있어요. 겸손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신뢰함으로 맡겨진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불평, 불만하는 사람이 어떠한 영적인 상태일까요? 성령 충만한 상태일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와 온전히 낮아짐의 그 겸손한 자들이 주의 말씀의 은혜에 그리고 우리의 입술 가운데서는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과 어떡합니까? 협력할 수 있고요. 하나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서로서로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바라보실 때 은혜 줄 만한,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믿음의 삶의 그 지식을 주님께서 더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대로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응답해 주셨네. 이야, 이 말씀이 나에게 위로해 주시네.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이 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전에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흠이 있고 연약하지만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회개하고 변화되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시선이 사랑의 시선으로 되어지며 누구든지 연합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긍휼의 마음 가운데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흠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늘 사랑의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리스도의 참된 믿음의 교회, 새소망교회 되기를, 그 첫 번째, 온전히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는 성령의 영적인 경건함 속에서 살아가는 은혜 있기를 소망합니다. 힘들 때 기도하죠. 행복할 때 기도하고 예배하는 여러분의 경건한 삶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서 날마다 함께 하십니다. 고렘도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함의 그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아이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을 바라보고 계시지, 이런 경각심을 여러분 세워보세요. 그러면 우리의 말과 행동에 선함이 나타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사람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계속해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만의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세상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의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